귀공이 나의 농무관이 되겠다는 말인가? 하하, 로도스 아일랜드가 손님을 대접하는 방식은 정말 감명 깊군 그래. 내 여동생들이 마음에 들어 할 만도 해. 하, 오해라고? 그렇다면 내가 그대의 부관이 되는 것도 상관없다네. 박사인가? 이 칭호를 들으니 한때 알고 지냈던 영국의 학사가 떠오르는군. 넓은 식견을 가진 데다 하나를 들으면 열을 알던 자였지. 응? 내가 옛 친구처럼 느껴진다고? 그 혼돈의 꿈에서 깨어난 후에 많은 곳들을 둘러봤지만 알게 된 이가 많아질수록 결국엔 더 쓸쓸해지더군. 이 점에 있어서 귀공과 나는 조금은 비슷한 처지일지도 모르겠어. 보다시피 난 평소에 체득한 것을 기록하고 있다만 딱히 구체적인 무공기술 같은 건 아닐세. 무도에는 의가 있고 화려한 외관에 사로잡혀버리면 더욱 정진하기 어려워지는 법이지. 예를 들자면 시가 그린 그림에 담긴 의미도 모르면서 시를 붙잡건 필력이니 기법이니 하는 걸 논하려 든다면 분명 시에게 문전박대를 당하겠지. 바로 그런 것이네. 니엔의 영화에서 무술 지도를 해주기로 했네. 이걸로 그 아이도 덜 소란스럽고 조금은 덜 외롭게 지낼 수 있겠지. 시는 겁이 많고 링은 술을 좋아하니 그것도 신경 써야 하겠군. 우린 평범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결국은 형제 자매로 이어진 관계며 어딘가에서 이야기되곤 하는 우리는 아닐세. 죽음과 고난을 마주하는 건 전장에 나서는 무술인의 일상이다. 또한 그런 난관을 마주할 때 세상은 원래 이런 것이다라며 넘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를 굳건히 하고 꿋꿋하게 도의를 지켜나가는 것이야말로 무술인들의 진정한 과제이지. 세상살이란 예나 지금이나 달라진 게 없다네. 이런 것에 관심을 두지 않는 건 덩치만 거대하고 거만한 그 녀석들 뿐이지. 대지는 넓고 웅장하며 아름다운 풍경들은 수도 없이 많지. 하지만 사람의 기력과 시간엔 한계가 있으니 모든 장소를 걷고 모든 것을 이해하며 모든 것을 지켜낼 수는 없는 법.
무술을 익히는 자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그저 세월의 흐름을 따라 더위와 추위에 연연하지 않고 오로지 수련과 수행을 거듭하는 일뿐이네. 우둔하다 여겨질 수도 있으나 우린 그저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뿐이지. 그 검은 함부로 다뤄서는 안 되는 신외의 물건이네. 지금 그것이 와이틴 V의 손에 있는 건 관계자들이 모두 납득할 만한 결과지. 그 결투 말인가? 그자는 40년에 걸친 혹독한 수련을 거쳐 내게 일격을 가했네. 내가 얼마나 긴 세월 동안 수련해 왔는지 알고 있나? 그렇게 보면 진 건 오히려 내 쪽이라고 할 수 있지. 나는 누구인가? 수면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게나. 사람인가 짐승인가? 연이어진 산과 나부끼는 연기가 가득한 숲, 그리고 하늘에 떠있는 쌍월의 모습까지. 시야에 들어온 모든 것들이 다 정답이라 할 수 있지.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또 흘러 우리 형제자매가 다시 혼돈으로 돌아가 새로운 답을 찾을 수 있을지는 또 별개의 문제인 것 같군. 조정에 몸담은 자는 완벽을 추구하여 해답을 찾기 마련이고, 강호에 몸담은 자는 원수를, 원한을, 신분을, 승패를, 심지어는 단순히 이유를 알기 위해 움직이지. 그러나 집념의 깊이에 비하면 세월은 턱없이 짧은 법. 하나의 집착, 하나의 사건이 그들의 일생을 지배해버리고 마는 것이네. 인간은 어찌 이리도 가엾고 불쌍하며 존경스럽고도 한탄스러운가. 오고 가는 것은 봄의 풍경이건만 쓸쓸한 마음은 가을과도 같구나. 내 여동생들을 보살펴주느라 고생이 많네, 박사. 당분간은 나도 신세를 지겠네. 총웨라고 불러주게나. 옛 지인이 지어준 이름이지. 가을 들판의 풀들도 본래의 색을 잃었구나. 가끔은 그 장병들이 생각나곤 한다네. 염국 각지에서 옥문으로 모여 평생을 기나긴 전쟁 속에서 생사의 갈림길 위에서 싸웠지. 하지만 그건 자신의 공적을 위함이 아니었어. 박사, 생사를 함께하는 전우 사이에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나?
성벽 위의 봉화는 늘 사라졌다가도 다시 불타오르는 법. 그렇다면 박사, 출발할 때 나를 위해 북을 쳐주겠나? 해가 지며 비단 같은 노을빛이 긴 강을 수놓으니 천지가 내 행색을 더욱 웅장하게 하는구나. 방랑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갑주는 내 몸에 걸쳐졌구나. 가끔은 몸을 움직여보는 것도 좋지. 마음대로 지시해주게. 눈앞에 이 풍경을 보게나. 얼마나 아름다운가. 다만 전쟁터로 변모한 게 아쉬울 따름이네. 내 여동생을 포함하여 많은 문인들이 전장을 마주하고 나서야 훌륭한 문장들을 써내려갈 수 있었지. 이 또한 일종의 기회라고 볼 수 있겠군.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한 수 한 수 대국을 침착하게 이끌며 승리를 꾀한다라. 하, 귀공도 보기 드문 기사였군. 북소리가 전군을 움직이고 황사로 철갑을 씻어내니 참으로 완벽한 대승일세. 병기들이 맞붙고 서로가 서로의 계획을 깨부수니 이곳엔 진정한 승패가 원래부터 존재하지 않았으며 진정한 공적 또한 정해지지 않음이다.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다면 그걸로 됐네. 승패는 병가지 상사 아니겠나. 기운 내도록. 이곳은 군의 천막보다 훨씬 쾌적하구나. 장병들의 훈련 소리가 들리지 않아 잠이 잘 올지 모르겠군. 박사, 어제 보여준 그 기술의 대처법을 생각해낸 건가? 시대가 바뀌면 사람도 변하는 법. 풍경 또한 마찬가지네. 명일방주. 박사, 오늘의 아침 훈련에서도 보지 못한 것 같네만.